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우리나라의 이름난 시인들 중에는요, 전라도 출신이 많습니다. 한국 현대시단의 거목으로 꼽히는 서정주 시인은 전북 고창 출신이고, 여러 번 노벨 후보로, 노벨상 후보로 올랐던 고은 시인은 전북 옥구군, 민주화 운동의 대부였던 김지하 시인은 전남 목표, 목포가 고향입니다. 그 아래로 섬진강 시인으로 널리 알려진 김용택 시인은 전북 임실군, 그리고 여러분 시집 노동의 새벽으로 유명해진 박노해 시인은 전남 함평 출신으로 모두가 한국 시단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상당한 영향력이 있는 시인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전라도 시인 정재학 칼럼니스트 알고 계십니까? 인터넷에 많이 떠돌고 있지요. 섬진강 시인 김용택 말고는 출신지가 이름 앞에 수식어로 붙는 시인이 없었는데 굳이 전라도 시인임을 강조하는 것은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전라도 시인 정재학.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이 정재학 시인의 프로필을 보게 되면은요, 전북 고창 출신입니다. 그리고 조선대학교 국문과를 졸업하고 전라도 지역을 전전하며 중고등학교에서 교사로 재직을 했습니다. 그가 가졌던 전교조 추방시민연합 공동대표라는 직함은 그의 교직생활이 평탄치 못했음을 짐작해야 합니다. 사실 그는 문학 쪽보다는 보수 우파 논객으로 더 많은 활동을 해오고 있는 분입니다. 아마 <clears throat> 전라도에서 태어나 살면서 전교조 추방운동을 하고 보수 우파 논객으로 활동한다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닐 것입니다. 편지 형식으로 쓴 어떤 글에서 그는 고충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전교조의 해악을 알던 이천이 년부터 이 길에 들어서서 싸워왔고, 그리고 만신창이의 몸으로 여생을 아내에게 부탁하고 있네. 고소만 무려 스물여 차례 매일 대문 앞에 우체통에 검찰청에서 법원에서 날아오는 붉은 줄 켜지, 쳐진 편지를 받아본 사람들은 내 심정을 알 것이네.
자, 오늘 에스엔에스에요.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제목은 빨갱이를 향해 경배하라. 개돼지더라. 아마 정재학 시인의 칼럼니스트에 많은 언론에서 칼럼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날카로운 글을 많이 쓰고 칼럼을 쓰고 계시죠. 읽어보면 속이 시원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clears throat> 현 <clears throat> 실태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칼럼니스트입니다. 길지만 여러분들에게 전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빨갱이들에게 엎드려 두 손을 모으고 살아야 한다. 그렇다고 어려워 말라. 마냥 받들어 모시면서 그냥 개돼지로 살면 된다. 그들은 국가에 부를 쥔 자들이다. 그러니 단돈 한 푼이라도 얻고 싶으면 더욱 고개를 숙이고 살아야 한다. 절대로 원망하지 마라. 이것은 바로 너희가 선택한 삶의 일부이기 때문이다. 처절합니다. 반공과 멸공을 목표로 살았던 우리가 이제는 빨갱이들의 눈치를 보며 그들이 가르치고 지시하는 대로 살아야 한다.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경멸하던 빨갱이들이 우리의 목줄을 쥐고 있다. 이제는 그들이 주는 것을 받아먹고 살아야 하고 빨갱이들이 가르치는 곳을 향하여 춤추고 노래를 불러야 한다. 누구를 원망하지 마라. 바로 이 길은 너희들이 가고자 하는 길이 아니었더냐. 이제 너희는 세계에서 제일 가난하고 제일 악랄한 삼 대 세습 독재국가 북한을 섬기며 살게 되었다. 김일성 만세를 부르는 자들이 권력을 쥐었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미워하지도 원망하지도 마라. 이 또한 너희의 선택이다. 조은석 특검이라는 자들은 김용대 드론 작전 사령관을 잡아 넣으려 하였다. 평양에 드론을 띄워보내는 군사작전을 이적죄로 몰아붙인 것이다. 이적죄란 적을 이롭게 하는 죄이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위한 군사작전을 북을 공격하는 행위로 보는 것이고 자기들 빨갱이 나라에 대해 위협이 된다는 판단인 것이다. 조은석 특검은 북한을 조국으로 본 것이 틀림없다.
특검 따위에게 국군의 군사작전까지 시비를 걸 권한을 준 자는 이재명이다. 심지어 오산 공군기지도 압수수색을 벌였다는 소식이다. 이는 북한을 위협하는 국군의 모든 작전 및 훈련 계획까지 손보겠다는 의도가 읽혀진다. 아니면 압수수색을 통해 얻은 공군 군사 기밀을 북으로 보내겠다는 술수일 수도 있다. 그러므로 국방 안보마저 이재명 측 검찰이 파헤치게 된 이상 너희는 빨갱이들에게 빌 붙어서 엎드려 살 수밖에 없다. 그리하여 부정선거를 부정하고 민주당 집권을 바라면서 이재명을 지지했던 모든 인간들에게 내린 축복은 빨갱이를 상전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는 노비의 삶이다. 세계의 특검이 국민들 머리 위에서 광란의 칼춤을 추고 있다. 그들은 어떻게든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기에 움직이고 있다. 윤 대통령을 재구속하면서 반드시 죽인다는 말을 공공연하게 내뱉고 있었다. 죽인다는 말은 그냥 너 죽을래와 같은 관용적으로 쓰이는 말이 아니라 진짜로 생명을 끊겠다는 뉘앙스가 강하다. 이건 윤 대통령이 무엇을 잘못이 있어서 끌려간 것이 아니라 죽이기 위해서 잡아간 것이다. 구치소에 잡아놓고 사람 말려 죽이려 드는 이유가 있었던 것이다. 지금 윤 대통령은 건강이 무척 악화되어 있다는 소식이다. 그래서 미국이 윤 대통령 구속을 인권 탄압으로 판단한 것이고 석방을 명령하고 있는 것이다. 이재명의 불의를 지적하는 기독교인들도 사무실까지 압수수색을 당했다. 이제 종교적 보수는 십자가를 들고 새남터 사형장으로 끌려갈 현실에 처해 있다. 농민의 낫과 노동자의 망치를 섬기는 자들이 종교인들을 곱게 안고 갈 까닭이 없다. 정의구현 사제단의 친북 성향은 사이비 이단이다. 신천지 교단과는 성격이 전혀 다르다. 신천지는 돈을 목적으로 종교를 빙자하여 국가와 사회에 해를 끼치는 사교라 한다면 정의구현 사제단은 대한민국 전복을 목적으로 친북 활동을 하는 정치적 이단이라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신천지보다 더 싫어하는 점, 정의구현 사제단은 신부와 수녀들은 잊지 않았으면 한다. 더 이상 대한민국은 법에 의해 다스려지는 국가가 아니다. 사법 질서는 무너졌고 법은 소수의 우리법 연구회 소속 좌익들에 의해 사법 생태계마저 무너지고 말았다. 정의는 생명을 다하고 법전 속으로 사라졌다. 대한민국은 법이 아니라 빨갱이들이 지배하는 나라가 되었다. 걸레가 된 사법부는 이재명이 저지른 모든 범죄에 대해 면죄부를 주었다. 한번 살펴보자. 공직선거법 위반 파기환송심 서울고법. 두 번째, 대장동 백현동 일 회 개발 비리 서울중앙지법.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서울중앙지법. 법인카드 유용 혐의 수원지방법원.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제삼자 뇌물 및 외환거래법 위반 수원지방법원. 이 모든 범죄들이 국정에 전임해야 한다는 이유로 무기한 연기되었다. 세계의 특검을 앞세운 이재명의 칼춤을 사법부가 지지하고 있는 것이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또한 이재명의 국정운영이라는 것이 황당하기 짝이 없다. 국정원 대북 방송 금지, 휴전선 대북 방송과 대북 풍선 날리기 금지, 어린이용 북한 만화 영화 개방 같은 것들이 추진되었다. 이는 모두 김일성과 노동당을 섬기라는 내용들이다. 특히 국정원 대북 방송 중단은 문재인도 안 했던 일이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일이 아니다. 미국은 이재명 정부와 모든 정보 교류를 끊는 중이다. 민감한 정보들이 북이나 중국으로 흘러갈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취임 두 달도 안 되어 이재명은 국정 운영이랍시고 반역 간첩질을 해온 것이다. 어디 북한뿐만이겠느냐. 중국을 모시는 정책도 있다. 이제부터 우리는 자동차 사고를 일으켜서는 안 된다. 이재명은 자동차 수리용 부품을 정품이 아니라 부품으로 쓰라는 행정명령을 내렸다. 약관을 바꿔버린 것이다. 그 부품이란 것이 품질이 조악한 중국산이란 것을 명심해야 한다. 이제 곧 우리의 자동차는 중국산 쓰레기 부품으로 인해 사고 위험률이 높아지게 되었다. 어떠냐? 지지한 만큼 참으로 기막힌 축복이지 않겠느냐. 중국산 태양광 중국산 풍력발전기, 중국산 전기차, 중국인 부동산 구입용 대출에 이어 실업수당 백구십만 원, 일만 위안, 중국인 건강보험과 전국에 걸쳐 수백 개로 늘어나는 차이나타운, 여기에다 중국산 자동차 부품도 사용해야 한다. 드디어 우리는 북한에 이어 중국 공산당까지 섬기게 된 것이다. 중국인들은 잔인한 공산주의와 천민 자본주의가 복합된 저질들이다. 그 수준 낮은 인간들이 대한민국에 들어와 제 땅처럼 활보하고 있다. 유월 삼일 중국인들은 이재명 대통령 당선에 열광하고 있었다. 최근에 중국인 민생지원금을 받고 좋아하는 영상도 퍼지고 있다. 살판난 것이다. 나라빚 삼십 조를 빚내어서 한다는 짓이 중국인 돕기인가? 그뿐만이 아니다. 중국인들이 평창 땅을 사들여 물을 뽑아가고 있다. 그 유명한 평창수다. 그러나 국토가 중국인들에 의해 점령당해도 원망하지 마라. 이것은 너희가 저지른 죄값이다. 게다가 얼마나 더 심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모른다. 앞으로가 더 큰 문제일 수도 있다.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판결을 하는 판사들은 모조리 처벌하겠다는 판사 처벌법을 만든다는 민주당이다. 추미애가 말하였던 토지 공유제가 시행되어 정말로 사유재산이 사라질지 모른다. 그러므로 죽기 싫으면 빨갱이들의 명령을 받들어 모셔라. 개 돼지들아. 전라도 사람이기에 민주당과 이재명을 밀어주고 이재명을 지지하기에 진실을 감추는 언론들, 따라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막고 있는 언론 노동자 개돼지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다. 조금만 더 시간을 줬으면 삼성을 비롯한 기업들은 기술력에 있어 세계 제일의 경쟁력을 갖추었을 것이고 세계 일의 방위산업 또한 자주국방을 견인하고 있을 것인데 나라가 어찌 빨갱이 차지가 되었더란 말이냐. 아, 하나님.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칠일 전라도에서 시인 정재학. 이런 글입니다. 정재학 칼럼니스트는요, 정재학 시인 칼럼니스트는요, 정말 촌촌살인입니다. 글이 손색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인데 전라도가요, 좌경화된 주된 원인은 멸시와 천대에 대한 뿌리 깊은 원한과 분노라는 것이 정재학 시인의 진단입니다. 그 피해의식과 적개심을 파고든 것이 바로 종북 좌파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통일보다 더 크고 간절하고 시급한 소원이 국민 통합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빨갱이들을 호남 민중과 분리시켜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전라도 내에 기생하는 북한 추종 세력들은 전라도 자유우파가 상대해야 한다는 것이고, 전라도 출신 자유우파를 결집시키는 운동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쪼록 전라도 출신들의 적극적인 호응을 기대해 봅니다. 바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한 것은 여덟 글자입니다. 자유수호, 인권보장입니다. 그래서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했습니다. 머지않아 부정선거 진실이 규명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